안녕하십니까. 화광법통입니다. 자, 지금 시대에는 종교인도 그렇고 다른 기타 등등의 여러분들이 유튜브라는 거 SNS의 활동을 통해서 자기를 알리려고 많이 하는데, 저는 이것을 세상에 제가 제 이름을 알리려고 하는 그런 것은 아니고, 우리 상자 중에 뭔가 의문이 있다 그래서 그 질문에 대해서 답을 주는 의미이면서 또한 법을 전하는 의미로 이 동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자, 저희 상자가 질문을 묻고 싶은 것이 많다고 해서 제가 질문에 대해서 이제 답을 해줄 테니 질문지를 작성해 봐라 이렇게 했더니 지금 220개의 질문을 해왔습니다. 근데 여기에는 뭐 중요한 것도 있고 뭐 시시한 것도 있고 여러 가지가 뒤섞여 있는데요. 그래도 제가 그 상자의 질문이니까 성의를 갖고 한번 답을 내려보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여기 질문에 첫째 질문이 뭐냐면은, 자, 지금의 시대는 글로벌 시대라고 하여 세계가 하나, 즉 세계 일화가 되었다 해도 무리가 없어 보이는데 과연 세계의 종교도 하나로 통일이 가능해질지 궁금합니다. 자, 이런 내용인데요. 자, 우리가 이 세상을 바라보는 눈은 형식적인 눈이 있고 마음의 실질적인 눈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세계의 종교라는 것은 형식을 통해서 통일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형식이라는 건 뭐냐면 지금 3대 종교라 그래서 이제 불교, 우리가 기독교는 이제 천주교하고 개신교로 이제 보통 분류를 하죠. 그러면은 불교와 개신교와 천주교가 하나로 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마음의 세계로 들어가서 깨달음의 세계로 들어가서 진리의 본체로 들어가서 부처님이라는 불성과 기독교에서 말하는 하나님이라는 것이 하나가 될 수는 있지만 인간의 마음이 그 하나를 바라볼 수는 없기 때문에 말하자면 깨달음을 얻은 사람만이 그 하나를 똑바로 볼 수 있는 것이지 일반 중생들, 일반 대중들의 눈으로는 전혀 그것을 하나로 받아들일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계의 종교는 통일될 수 없다.
그런데 지금 이상한 가르침을 표방하는 사람 중에 일부들이 무슨 후천개벽이라든지 여러 이상한 사상을 가지고 자꾸만 한국을 중심으로 뭐 세계가 통일된다느니 뭐 종교가 통일된다느니 이런 말들을 하는데 그건 다 이상적인 것이다. 그러니까 현실적으로는 이루어질 수 없는 것이다. 그거를 분명히 하셔야 된다. 마음의 세계에서는 이루어질 수 있다는 것은 여기 앉아있는 화광법통이 하나의 마음을 깨치고 그 마음을 통해서 세계의 종교를 바라봤을 때 종교에서 주장하는 모든 이치와 원리가 같다고 볼 수는 있다. 그러나 그것은 저의 생각이지 제가 바라보는 입장이지 다른 사람들이 바라보는 입장은 다를 수가 있기 때문에 마음 하나는 통일이 될 수 있지만 이 형식을 통해서는 통일이 될 수 없다. 이것을 분명히 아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세상은 두 가지의 관점으로 바라봐야 되는데, 하나는 물질적인 외형의 형식 세계와 물질이 아닌 마음의 실질의 세계, 이 두 가지로 분명히 이 세상을 바라봐야 됩니다. 그래야 똑바로 바라볼 수 있다는 걸 명심하십시오. 자, 두 번째는 뭐냐면 선지식들은 애초에 한 물건도 없다 하는데 실상 만물은 날로 번창하고 있습니다. 말장난일까요? 자, 이것은 옛날에 이제 참선수행을 해서 깨달음을 얻었다는 소위 이제 선지식들의 말은 상징적인 의미가 많다. 그러니까 직설적으로 해석할 수 없는 것이 많은데요. 여기에서 말하는 한 물건이라는 것은 물질의 세계에서 말하는 이 물질의 발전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마음의 세계를 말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마음의 세계에 있는 한 물건이라는 건 이 세상은 집착할 수 있는 아무것도 없는 것입니다. 쉽게 말하면 내 것이 없는 거예요. 이 세상에는 내 것이라는 것이 한 개도 없다. 그러니까 내 것이 있다면 이 몸뚱이도 내 것이라면 죽어서도 이 몸뚱이를 가져가야 되고요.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모든 재산, 물질이 여러분들이 다 가지고 갈 수 있어야 되는데 결국은 다 내 것이 아니다 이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마음의 집착을 놓으라. 마음의 집착을 놓고 이 세상에 내 것은 아무것도 없다. 그러니까 나라고 집착할 대상이 없기 때문에 이 나라고 바라보고 집착하는 것은 모두 집착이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물건도 없는 것이다. 그러니까 하나의 내 것이라는 것은 하나도 없어요. 그러니까 집착할 대상도 없는 것입니다. 내 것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집착이 생기는 거다. 내 것이 없으면 집착할 것이 없습니다. 그거를 분명히 하셔야 됩니다. 내 남편, 내 자식 다 내 것이 아니다 이거요. 내 것으로 알고 있지만 여러분이 그러면 내 것이라면 내 남편, 내 자식 내 마음대로 해야 되는데 마음대로 안 되잖아요. 남편은 남편의 생각으로 살고 자식은 자식의 생각으로 살기 때문에 결국은 내 물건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분명히 아셔야 된다 이거지. 그러니까 집착할 대상, 집착해야 될 하나의 그것 또한 없는 것이다. 그러니까 내 마음 하나를 바로 깨치면 되는 것이지 내 마음 안에 내가 내 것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 아무것도 이 세상은 없는 것이다. 그것을 분명히 아시고 바르게 수행해 나가야 된다. 자, 세 번째가 뭐냐면 반려동물 천만시대라고 합니다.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났을까요? 자, 반려동물이라는 것이 지금 이제 집에서 개나 고양이 이런 거 많이 키우는데 이것은 좋은 현상이 아니고 나쁜 현상입니다. 왜냐하면 자, 대가족 시대에 농경사회의 대가족에서 지금은 이제 핵가족 시대가 됐는데 외로움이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외롭기 때문에 짐승을, 동물을 키우고 있다. 그러니까 인간을 믿지 못하고 불신하고 인간과 대화를 통해서 우리는 사랑과 관심이라는 것을 주고받아야 되는데요. 인간이 인간을 못 믿는 시대가 되고 불신의 시대가 되고 물질의 만능 시대가 되다 보니까 이제는 말 못하는 개나 고양이는 말을 못하잖아요. 먹이를 주고 주인이 잘해주면 잘 따라. 그러면은 그것을 통해서 그 사랑과 관심을 받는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내가 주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나는 그런 행위를 통해서 동물한테서 오히려 관심받고 있다, 사랑받고 있다, 이렇게 느낀다 이거죠. 그러니까 인간이 내 주변에 있는 다른 사람에게 사랑과 관심을 받지 못하기 때문에 그 대상을 다른 것으로 바꿔서 말 못하는 짐승으로 갔기 때문에 지금 이 시대는 알고 보면은 육도윤회법을 보자면은 지옥악이 축생세계라는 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동물, 반려동물의 사랑과 관심을 주는 그것이 일종의 어떻게 보면 축생세계가 지금 벌어지고 있는 것이 아니냐. 그러니까 형식으로 볼 때는 사람들이 개와 고양이를 키우면서 더 좋은 쪽으로 발전하는 것 같지만 그것이 아니다. 그것을 분명히 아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개나 고양이는 집 안에서 키우는 것이 아니고 집 밖에서 원래 키우는 건데 지금은 집 안에서 자식처럼 뭐 부인처럼 남편처럼 키워지고 있어요. 그러면은 반려라는 건 뭐예요? 나를 도와주고 서로 사랑을 주고받고 나눌 수 있는 그런 거. 그래서 동반자라 그래서 결혼을 하면 부인을, 남편을 인생의 동반자, 인정의 반려인이라고 하는 건데, 반려인인데 지금은 젊은이들도 결혼을 안 하고, 그죠? 개나 고양이를 키우면서 거기에 만족을 하고 살려고 한다. 그러니까 반려동물이라는 이 자체, 이것은 시대 흐름에 따라서 어쩔 수 없는 것이지만 이 반려동물을 너무 집착적으로 매달리고 사랑하고, 뭐 사랑한다 그러죠. 그러면서 키울 때는 사랑과 관심이라 하지만 또 버리는 사람들도 많아지다 보니까 사회적인 문제가 되고 있다. 이것은 지금 시대가 너무 물질의 만능 시대가 되면서 이 사회가 점점 타락해가고 있는 현상이다. 그러니까 인간이 인간을 믿지 못하고 인간을 사랑하지 않고 인간과 대화하지 않고, 그러니까 모든 문제를 대화로 풀고 서로 이해하려고 해야 되는데 그것이 안 된다. 그러니까 서로 대화를 단절해버리고 나는 당신하고는 얘기할 게 없다. 얘기하지 않는다. 이러면서 이제 동물이나 이런 거에 너무 집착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지나친 것은 모자란만 못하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반려동물을 키우는 것도 자기가 감당할 수 있고 집착하지 않을 만큼 그리고 그렇게 키워야 되는데, 이거는 너무 욕망으로 소유욕으로 집착으로 이런 거를 키우다 보면은 이거는 나중에는 내가 좋은 뜻을 갖고 했지만 안 좋은 그런 문제가 생긴다. 그러니까 이것 또한 지금 시대의 흐름, 이 세상이 너무 각박해지고 힘들어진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자, 네 번째가 뭐냐면 이 세상은 온통 불평.